자, 75페이지 1번 계속 갑니다. 자, 여기다가 칸을 좀 더 길게. 여기를 A라고 놓을게. 그 다음에 여기를 X라고 놓을게. 자, 첫 번째 거 이거 해석합니다. 한글로 해석할게. B라는 점이 A와 X를 1대1로 내분하는 거지. AX라는 요 선분의 길이를 1대1로 내분한 게 B인 거야. 따라오고 있죠? 여기는 C라는 애가 AX를 2대1로 내분하는 거야. D라는 애가 A와 X를 3대1로 내분하는 거야. 이해되겠죠? 요 공식 얘기하다가 하나 더 해야 되는데 쌤이 깜빡하고 안 했어. 봐봐. 여기서 아까 여기가 1이었잖아. 그다음에 여기가 4였잖아. 여기 3 찾는 거를 조금 더 쉬운 거, 이거보다 더 쉬운 거, 이거는 해석하려고 필요했던 거고, 두 번째 볼게. 두 번째는 아까 여기서 뭐 찾으라고 했냐면 쌤이 2대1 찾으라고 했거든? 맞지? 2대1 찾는 거에서 쌤이 칸이라는 거를 도입을 해볼게. 몇 칸, 몇 칸 이렇게. 그러면 봐봐. 이 2대1 내분점이라는 거는 1에서부터 4까지를 총 3칸으로 쪼갠 다음에 두 번째 칸을 찾는 거거든? 그렇지 않아? 총 3칸으로 쪼개는 거잖아. 그래서 여기 두 칸, 여기 한 칸 되면 되는 거잖아. 왼쪽으로부터 두 칸, 오른쪽으로부터 한 칸 찾는 거 아니야? 이해되겠어? 그럼 몇 칸으로 쪼개야 돼? 이거랑 이거 더한 걸로 쪼개야 되지. 다 합해서 몇 칸? 세 칸으로 쪼갠 다음에 두 번째 거 찾으면 그냥 바로 되는 거야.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? 그럼 얘가 위치는 어딘지 어떻게 압니까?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를 구하면 되지. 3이잖아. 맞지? 그럼 한 칸이 1이잖아. 그래서 여기 이렇게 가면 여기서 두 칸 왔으니까 여기 3인 거야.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? 그래서 두 가지를 다 알아둬야 돼. 교과서적인 풀이 요거를 알아야 첫 번째 해석이 가능하고, 맞지? 두 번째는 몇 칸이라는 걸 알아야 두 번째 걸 풀 수 있다. 계속 갑니다. 그러면 자, A와 X를 B가 1대1 내분한다고. 1대1 내분한다는 건 다 합해서 몇 칸으로 쪼개? 두 칸으로 쪼개면 되는 거야. 등분하면 되는 거야. 등분. 한 다음에 여기가 뭐가 돼? 여기가 B가 되는 거야. 따라왔죠? 다음 두 번째 거는 C라는 애가 A와 X를 2대1로 내분하니까 총 3칸으로 쪼개야 되겠다는 거 알겠어? 3칸으로 쪼개야 되지. 근데 3칸으로 쪼개는 게 쉽지가 않거든? 이미 두 칸으로 쪼개져 있기 때문에. 그래서 3칸과 두 칸의 최소 공배수인 6칸으로 쪼개버립니다. 왼쪽을 3칸으로 쪼개고 오른쪽을 3칸으로 쪼개면 돼. 그러면 여기 한 칸, 여기 한 칸, 여기 한 칸이라고 보면 되거든. 3칸으로 쪼개는 것 자체가 말이야. 이해되겠죠? 3대1로 쪼갠다고 했으니까 3대1이면은 2대1이니까 한 칸, 두 칸 여기인 거야. 여기가 C인 거야. 몇 칸으로 쪼갠다는 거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?
자, 3대 1로 쪼개야 돼. 3대 1로. 그럼 총 몇 칸으로 쪼개야 돼? 4칸으로 쪼개야 되지? 근데 이미 6칸으로 쪼개져 있는 거를 4칸으로 쪼개는 게 쉽지가 않잖아. 그래서 총 몇 칸으로 쪼개? 12칸으로 다 쪼개버리는 거야. 그러면 4칸을 찾을 수 있어, 그 안에서. 12칸으로 쪼개려면 뭐 하면 돼? 얘네 그냥 절반으로 쪼개버리면 돼. 왜 이미 3칸 돼 있었기 때문에 절반으로 쪼개면 여기 6칸, 여기도 6칸, 다 합해서 12칸이 되는 겁니다. 이해되겠죠? 이거 중에 그 4조각 중에 3조각 가져가면 되는 거야. 그럼 총 12칸이니까 그 지금 4조각으로 쪼갰으니까 하나가 3칸 맞으니까 3칸. 요렇게 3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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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조각 맞잖아.
네.
이해되겠죠? 근데 지금 3대 1 찾으라고 했으니까 3조각 가서 여기에 D가 있으면 되죠. 그러니까 small d가 있으면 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네. 여기까지 왔으면은 두 번째 풀이가 끝난 거야. 첫 번째 풀이는 이걸 해석해내는 거, 두 번째 풀이는 A, B, C, D의 좌표를 잡는 거, 수직선으로. 되겠죠? 이제 3번 풀이 마지막입니다. 자, B라는 애가 A와 C를 몇 대 몇 이렇게 돼 있거든? 맞지? 실제 보면 돼. 여기서 여기까지 몇 칸이었어? 6칸이었지? 여기서 여기까지 2칸이지? 그럼 6대 2인 거야. 근데 몇 대 1로 원하네? 3대 1로 바꿔주면 돼. 이해되죠?
네.
그 다음 점 C는 BD를 몇 대 몇? 2대 1로 쪼개고 있네.
2대1.
그냥 바로 답이야. 마지막 점 D는 D라는 애가 A, B를 R 대 1로 외분하는 점. 요번에 외분하는 점이네, 그지? 그럼 R 대 1로 외분하니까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오면 되는 거잖아.
네.
외분하는 거니까. 되겠죠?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6칸이라고 했거든? 9칸이야, 여기가. 여기서 여기까지 몇 칸? 3칸. 3대 1인 겁니다. 그래서. 되겠지? 그래서 P가 3이고 Q가 2고 R이 3이 되는 겁니다. 다 더하면 답은 8이 되겠다. 된 거지?
네.